십자가를 등에 지고 병정들에 이끌려 주님 갈보리의 길을 걸을 때 사람들은 몰려왔네. 죽음의 길 걷는 그를 보려고. 하시면류관을 쓰신 주를 조롱하였네. 채찍 소리에 흥겨워하면서 그들은 소리쳤네. 자칭 메시아를 못 박으라고. 사랑하는 제자마저 모두 떠나버리고 증오와 멸시의 비웃음 속에서 너와 나를 위한 그의 절한 사랑 때문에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네. 갈보리길. 사람들은 말을 했네. 이젠 모두 끝이라고. 더 이상 그를 기대할 수 없다고. 자신마저 구원 못한 그는 메시아일 수가 없다고. 갈보리의 그 길만이 진정 구원의 길인 것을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지만 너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때문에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네. 고난의 길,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은 예루살렘 유다와 땅 끝까지 구원의 강물이 되어 온 세상을 덮었네. 세상의 모든 죄를 대속했네. 모두 비웃고 조롱하며 떠났던 바로 그 길을 이제 너와 내가 가야만 하네. 생명의 길.
제사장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을 위협한다 생각했습니다. 실제 예수님은 그들을 위협한 적이 없습니다. 그들의 지위도 제사장의 역할도 빼앗으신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위협으로 여겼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옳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종교를 앞세워 권력을 탐했고 창고에 부를 쌓고 싶어 하나님을 종교 상품으로 팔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지 못한 채 예수님의 죽음을 자신들의 승리라고 여겼습니다. 주여, 우리도 이러한 잘못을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물질의 탑을 쌓아놓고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이라 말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은 고난이었고 희생이었습니다. 고난과 희생을 외면하며 십자가를 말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따르도록 하옵소서. 자신을 희생하여 모든 이에게 구원의 문을 여신 것처럼 세상에 아귀다툼 틈바구니에 있을지라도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 편에 서게 하옵소서. 세상이 우리의 길을 조롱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십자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이 있느니라. 아멘.
윌리엄 쇼는 1921년 한국으로 선교사 파송을 받았습니다. 그는 일제 식민치하에서 고통받는 한국인들 편에서 목회활동을 하였습니다. 평양, 영변, 만주, 해주 등지에서 사역하며 고통받던 한국인들의 마음을 위로하면서 한국인 교육자를 세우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1941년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자 일제는 미국 선교사들을 추방합니다. 선교사들이 한국인들과 우호적이어서 미국의 사주로 선동할 가능성이 있다고 일제는 판단합니다. 쇼는 그렇게 한국을 떠나서 필리핀에서 선교를 하다가 1947년 해방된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해방을 맞았어도 한국은 극도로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리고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합니다. 쇼의 아들 해밀턴은 자신이 나고 자란 한국의 전쟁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 한국은 모국과 같았습니다. 그는 해군 장교로 참전하여 공산군과 맞섰고 1950년 9월 서울 탈환 작전 중 전사하고 맙니다. 쇼는 아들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기 위해 더 열심히 한국의 복음을 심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는 이승만 대통령을 만나 한국군의 군종 목사의 필요성을 설득합니다. 그리고 그의 건의가 받아들여져 한국군 안에 군종부가 생겨 군인들의 신앙을 돌보게 됩니다. 쇼는 감리교단의 목원신학대 설립에 참여합니다. 그는 미국에서 기금을 모아 신학교의 목회관과 숙소를 건립하며 신학생들이 보다 안정적인 환경에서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그의 아내 에들라인 쇼는 성화장을 설립하여 전쟁 고아와 미망인들을 돌보며 그들의 자립을 지원합니다. 그의 며느리인 후아니타는 남편이 전사한 후 두 아이를 데리고 한국으로 건너옵니다. 그리고 선교사가 되려고 했던 남편의 뜻을 이어 한국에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두 아들도 한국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열어갔고 그의 후손들도 한국과 연결된 삶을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선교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말과 글로 전하는 것도 전도가 맞지만 진짜 선교는 복음을 가진 자로서 그들과 함께 삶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동거동락하면서 복음을 가르치신 것처럼 이웃으로 함께하며 예수의 복음을 가진 자가 어떻게 사는지 나타내는 것이 선교의 참 열매입니다. 선교는 예수를 믿는 믿음을 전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거래도 아니고 주입도 아닙니다. 삶의 열매를 통해 전해진 감동이 복음의 변화를 만들어 갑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이 예수를 나타낼 수 있고 그렇게 또 예수를 본 사람이 예수를 전하는 삶을 삽니다. 윌리엄 쇼와 그의 가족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한국을 삶의 터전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 터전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예수의 이름을 나타냈습니다. 그 열매 아래 많은 이들이 예수를 만났고 지금도 예수를 전하기 위해 삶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삶의 터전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오늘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의 온유함과 관용, 정의로움과 선한 분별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오늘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위해 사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삶이 팍팍하고 여유가 없는 순간에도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을 느낄 수 있게 하옵소서. 항상 함께 하시고 여전히 나를 이끌고 계시는 그 손길을 느끼며 오늘 하루를 열어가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온유함으로 세상의 일을 분별하게 하시어 옳은 선택과 말과 행동으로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고난주간을 지키며 주님이 당하신 고난을 묵상하게 하옵소서. 종교적인 습관이 아닌 나를 향한 하나님의 헌신을 가슴 깊이 묵상하게 하옵소서. 고난을 묵상함으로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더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십자가가 더 이상 죽음의 고통이 아니라 나를 자유하게 하는 생명과 은혜의 통로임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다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선하신 주님의 이끄심을 믿으며 오늘을 담대하게 살게 하옵소서. 연약하여 넘어진 순간에라도 주님의 손을 붙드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주의 영을 충만하게 부으소서. 이 땅의 교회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복음이 들어온 지 140년이 되었습니다. 선교사들의 헌신과 희생으로 성장한 한국교회가 다시금 부흥하게 하옵소서. 한 영혼이 돌아옴을 기뻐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 우리가 진정 추구해야 할 가치인 사랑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영혼의 돌아옴을 기뻐하며 긍휼과 희생, 정직과 평화를 나타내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이 땅의 교회들을 긍휼히 여기사 주의 일을 속히 나타나게 하옵소서. 교회가 심판의 대상이 되지 않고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온전함으로의 회개와 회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갈등과 분열을 극복하고 다시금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념을 뛰어넘어 모두가 좋은 이웃이 되게 하셔서 함께 선을 이뤄가게 하옵소서. 국민을 분열시키는 정치 지도자들을 징치하시고 선한 뜻을 품고 국민을 위하는 지도자를 세워주옵소서. 정직함으로 법을 지키며 서로 존중함으로 함께 세워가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